네, 어제 12월 임시국회 마지막 본회의가 열렸습니다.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 어렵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참사 발생 438일, 183인의 공동 발의로 법안이 제출돼서 265일 만에 통과가 된 것입니다. 슬픔과 고통 속에서 1년이 넘는 시간을 기다려주신 유가족과 생존자분들께 한편으로는 매우 송구합니다. 늦었지만 참사의 진상규명을 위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결국은 국민이 이긴 것입니다. 사실 유가족과 민주당은 정부 여당 측에 거듭 양보에 양보를 했습니다. 특별법의 본질을 훼손하려는 정부의 무리한 수정안 요구로 끝내 협상은 결렬됐습니다. 여당이 퇴장한 사정에서 불가피하게 국회법 절차에 따라서 처리가 되었는데 이에 대해서 대통령실이 유감스럽다는 입장을 발표하고 여당은 규탄 성명을 냈습니다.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유가족의 아픔을 헤아려서 그리고 진상규명을 해야 된다는 국민의 요구를 수용해서 정부 여당이 보다 전향적으로 이태원 특별법에 대한 처리에 협조해 줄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태원 참사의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그리고 실질적 재발 방지 대책 수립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국가적 책무이자 국회의 의무입니다. 아픔이 있는 곳에 정치가 있어야 합니다. 정부와 국민을 위해 정부는 국민을 위해 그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태원 참사 특별법에 담긴 국민의 뜻을 무겁게 받아들여 법안의 정부 이송 즉시 거부권이 아닌 수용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한국개발연구원이 1월 경제동향을 발표했습니다. 수출은 조금 회복세이지만 소비 위축으로 인한 내수 둔화가 경기 회복을 막고 있다는 KDI의 진단입니다. 내수 둔화 진단은 지난달에 이어 두 달째입니다. 소비와 투자가 위축되고 그 여파로 고용도 타격을 받았습니다. 전형적인 내수 둔화 양상입니다. 대통령은 재정을 늘리면 고물가로 서민이 죽는다 하면서 긴축 재정을 강조했습니다. 지난 2023년 11월에 말씀하신 겁니다. 내수 효과가 적은 감세만 초지일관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물가는 여전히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내수 진작은 애초부터 불가능합니다. 고금리 여파로 가계부채 상환의 부담은 커지고 실질임금은 줄어들고 국민들 지갑만 닫혔습니다. 새해 정부의 경제정책 방향 역시 최우선 과제는 민생경제 활력으로 잡았지만 그 내용을 보면 정반대입니다. 정부의 민생경제 카테고리 수는 다수가 규제 완화, R&D 세액공제 확대 등을 차지하고 있고 민생경제를 가장 앞세워놓고 실제로는 수출기업 위주의 규제 완화가 대부분인 것입니다. 내수 진작이나 민생경제 악화에 대한 해결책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는 사이 최악의 물가 상황은 점점 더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오락 문화활동 물가는 3.7%, 구내식당 식사비도 6.9%나 인상이 됐습니다. 월급만 빼고 모든 것이 다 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설 명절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는데 생활 물가를 방치해도 되는지 우려스러울 정도입니다. 또다시 설 앞두고 기재부가 나서서 팔비틀기 할 겁니까? 지속적인 감세로 정부의 재정정책 수단은 거의 전무한 상태로 진퇴양난입니다. 물가 안정은 급하지만 물가를 잡는다면서 내수를 방치해서도 곤란합니다. 현재 조건에서 강구할 수 있는 보다 강력한 내수 진작책이 필요하고 경제는 타이밍입니다. 정부가 실기할 경우 더 큰 경기 침체와 위기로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감사원의 정치적 선택적 감사가 여전합니다. 최재해 유병호가 기획 주도한 감사원의 과거 정부에 대한 무차별적 보복감사가 무리한 정치감사, 표적감사였음이 법원의 판결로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통계조작 논란 관련해서 윤성원 전 차관, 이문기 전 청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법원이 기각한 것에 이어 월성원전 감사 방해로 기소된 산업부 공무원들까지 2심에서 무죄를 선고받는 등 감사원발 검찰의 이전 정권에 대한 수사에 잇따라 제동이 걸린 것입니다. 월성원전 관련 산업부 공무원 2심 판결에서 법원은 감사 지연보다는 감사원의 부실한 업무 처리로 인한 결과일 가능성이 높다는 새로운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산업부 공무원들은 1심에서 징역형 집행유예를 선고받은 뒤 지난해 6월 산업부로부터 해임 징계를 받고 퇴사한 상황입니다. 이제 2심에서는 무죄를 받은 것입니다. 한편 시민 723명의 서명으로 청구된 정부의 대통령실 이전 국민제안감사는 지난해 11월 감사 기간을 2월 10일까지 연장하고 기간 연장만 벌써 네 번째입니다. 이전 정부에 대한 표적 정치감사는 정광석화처럼 하고 윤석열 정부의 대통령실 이전 감사 결과는 1년이 훌쩍 지났는데도 함흥차사입니다. 선택적 정치감사를 스스로 자인하고 있는 꼴입니다. 2월 10일 내로 감사 결과가 발표되는지 국민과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정권의 치부를 감추려고 또 무리한 연장을 하겠다면 이거야말로 총선용 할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와 감사원은 정권의 정치보복을 실행하는 용산흥신소, 검찰 대행소라고 전락한 것입니다. 민주당은 이미 최재 유병호 감사원의 국기문란, 감사농단 행태에 대해 국정조사 요구서를 제출한 바 있습니다. 이제 국회의장께서는 이 감사원에 대한 국정조사에 대해서 우리 당이 명단도 제출했기 때문에 성실하게 이 국정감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국회의장의 결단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